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네요. 오늘 할 거는 딱 정확히 반을 가르고 그 다음을 딱 오른쪽에다 놓고 이런 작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부트스트랩이라는 라이브러리를 쓸 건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레이아웃을 잡을 때 사용하는 라이브러리입니다. 써보시다가 잘 못 쓰셨던 분들도 이걸 보셔도 좋고, 아니면 이 강의를 들으실 때 보셔도 좋고, 배워두시면 영원히 씁니다. 트위터가 만들었어요. 트위터가. 사용하는 방법은 부트스트랩을 이렇게 검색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런 게 딱 나오죠. Get Bootstrap 딱 클릭을 해보시면은 부트스트랩 사이트로 들어가게 돼요. Get Started 이걸 눌러서 여기 씨에스에스 Quick Start가 있죠. 요거를 복사를 하셔서 이거는 카피가 됩니다. 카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장을 합니다. 저장. 저장이 됐죠. 그래서 간단하게 그리드를 쓸 거니까 여기 레이아웃에서 여기 그리드, 우리는 그리드만 씁니다. 이런 다른 것도 써도 되는데 그리드만 쓸 겁니다. 한번 똑같이 복사를 해서 넣어볼게요. 그게 똑같이 나오면은 잘 먹혀진 거겠죠. 저장을 하고 근데 리셋이 지금 풀렸죠? 리셋을 다시 해주기 위해서 요걸 위에다가 놓겠습니다. 그러면 요거하고 리셋이 되고 my style 형태가 되겠죠. 요거는 딱 유지가 되는 거죠. 다른 거를 이제 좀 지우고 필요 없으니까, 좀 눈이 아프니까 red 말고 아, 뭐 gray 정도, 이런 베이지 하고 하고, 아 이쁘죠? 이렇게 있는 거고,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로우부터만 복사할게요. Row. Row. 그리드가 착착착 분할됐죠. 그러니까 이제 요거는 콜이라고 넣어주는 만큼 얘는 뭐 이렇게 계속 그리드가 생기는 거겠죠. 정확하게 분할을 해주는 겁니다. 두 개 있으니까 딱 정확하게 두 개로 갈라주고, 얘는 여덟 개니까 정확히 팔 등분을 해주는 겁니다. 똑같이 구분되는 건 잘 보셨을 거예요. 이걸 좀 비율을 다르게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여기다가 이렇게 이 넣어주면 됩니다. 이제 사 이런 식으로 이렇게 됐죠. 좀 더 색깔을 분명하게 하기 위해서 음, 백그라운드 이게 딱 이만큼 잘라진 거고, 그 다음에 이게 사만큼 잘라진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어디까지 되나 한번 해볼까요? 평, 평, 평 더 넣었어요. 이렇게 하나 넣을게요. 밑으로 갔죠? 뭔가 여기에 딱 막혀 있는 거예요. 이거의 합은 정확하게 십이라는 숫자가 있습니다. 그리드 시스템에는 되게 특이한 게 보통 우리가 십분할 뭐 이렇게 뭐 많이 하는데 얘는 딱 십이라는 숫자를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모든 column들이 합쳐서 숫자 십이가 되어야 돼요. 십이. 이것도 십이를 넘어가지 않도록 수정을 해줍니다. 육, 십, 여기 이가 되겠죠. 다시 나오면 여기 앞에 에스엠이라는 게 지금 궁금하실 거예요. 에스엠. 에스엠 이상한 게 아니고요. 작은 device, 아주 작은 device보다 크거나 같으면 요게 먹여진다 라는 뜻이에요. 요거만 잘 봐주시면 됩니다. Small, medium, large. 보통 이거만 많이 써요. 그래서 한번 해보면서 이런 거 한번 해볼까요? 네, medium. 엠디를 씁니다. 엠디. Col 엠디. 육을 해볼게요. 그리고 refresh 누릅니다. Refresh. 좀 작게 해보면은 이렇게 했을 때는 딱딱딱 이렇게 되죠. 딱딱딱 되는데 이제 요게 엠디 칠백육십팔 픽셀보다 커지기만 하면은 얘는 잘 바뀌는 거죠. 딱 바뀌었죠. 바뀌었죠. 얘가 육이 됐어요. 육, 육. 이것도 해볼까요? Refresh. Refresh. 똑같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커지면은 칠백육십 몇이 넘어가면은 딱 빡빡 육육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제 요거를 사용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레이아웃을 정확하게 내가 원하는 대로 분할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반응형에 대한 대응까지 쉽게 사용할 수 있을 겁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런 게 되거든요. 이런 식으로 됐다. 두 개로 나눠줬죠. 이런 식으로. 근데 한 개로 됐죠. 이런 것도 표현할 수 있다는 거. 이렇게도 할 수 있어요. Col, 엘지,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엘지 육십보다 크다.
여기에서 이렇게 하다가 톡 이렇게 되고 톡 이렇게 되고 톡 이렇게 한 칸 다 차지하게 하는 것까지는 하는데 이런 것까지 잘 안 써요. 그래서 기억하실 필요 없고 요거만 좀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col 육. 여기 틈이 약간 이렇게 있죠. 저게 좀 작은 틈인데 이런 틈을 없애줘야 됩니다. 헷갈리기 때문에. 그래서 no 같다 라는 걸 찾습니다. 노를 복사해서 로우에다 둡니다. 로우에다 두면 됩니다. 이렇게 놓고 그러면은 뿅 이렇게 사라지죠. 이렇게 아름다운 아, 두 개의 블락을 가질 수 있게 됐어요.